안녕하세요. 고객의 마음으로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부도 초입의 사억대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신속한 매물 정보를 빠르게 받기 원하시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도로 위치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화방조제 건너셔서 대부도 초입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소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드론으로 주변 입지를 좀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쭉 다섯 가구 나란히 있지요. 네, 그 중에 마을길에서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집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이고요. 뒤에는 야트막한, 어, 임야를 끼고 있으면서 시화방조제 건너서 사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 대부도 초입에 구봉도 삼거리 큰 길에서 마을길로 살짝만 올라오시면 이렇게 한적한 마을에 잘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음, 주변에도 땅들이 다 큼직큼직하게 갖고 있어서, 어, 옆집과의 개방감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부도 초입이기 때문에 시화방조제 건너셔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부도 초입 구봉도 삼거리 큰 길에서 마을길로 조금만 올라오시면 이렇게 한적한 마을에 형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집이고요. 이렇게 주변에도 집들이 잘 들어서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 집의 장점은 마당이 앞으로 길게 빠져서 있어서 더 넓게 쓰실 수 있고, 수도라든지 양옆으로 텃밭 잘 만들어져 있고요. 주차하시기 좋게끔 또 이렇게 싹 세면으로 발라놓은 모습이고, 긴 마당을 일 단, 이 단 높이를 조정해서 이 단 마당으로 마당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집이 좀 도로보다 마당보다 높게 앉혀져 있기 때문에 시야도 좀 더 탁 트인 시야의 그 개방감을 좀 맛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일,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어, 이렇게 딱 보시면 앞이 좀 다 트여 있고, 뒤에는 야트막한, 어, 임야를 끼고 있고, 뒤쪽으로도 집이 또 한 채 있어요. 음, 요 보시면 석재 데크도 되게 널찍하게 많이 앞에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방 앞쪽, 그리고 거실 앞쪽. 그래서 어, 청소하시기도 좋고 관리하시기 좋게끔 석재 데크로 마무리를 한 모습인데, 여기 또 폴딩 도어 하셔서 조금 더 넓게 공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의 전원주택 외관 모습입니다.
일 층부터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일 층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신발장하고 중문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딱 들어가서 왼편에 장식장 수납 공간 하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도배하고 편백나무가 좀 어우러져서 마감을 했고요. 간접 조명들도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놓은 모습, 일 층 공용 화장실에도 편백으로 위에 마무리하셨네요. 환기창, 샤워부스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일 층에는 방 하나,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일 층 방 넓고요. 어, 창도 크게 나져 있어서 채광 좋고, 네, 일 층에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건 아니고 부부욕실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또 있어서 요것도 요긴하게 아마 요 공간 잘 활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 층에는 방 하나, 어, 공용 화장실 하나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저기 앞에 장식장 수납 공간 보이시죠? 이렇게 널찍한 주방과 함께 일자형 주방이 아니라 살짝 주방이 꺾여서 있어서, 어, 딱 봤을 때 또 주방이 잘 안 보이니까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기역자 싱크대로 해서 환기창까지 잘 달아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로, 어, 보일러실 겸 세탁실, 다용도실 넓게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뭐 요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요 기-, 계단 밑에 짐 놓으실 수 있는 창고 형태로 또 수납 공간 하나 있으니까요. 네, 넓고 환한 거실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이 층도 올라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층에 올라갔더니 이 층에도 거실 공간이 제법 크게 나와 있더라고요. 일, 이 층 삼십 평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구조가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인데요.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네, 방 옆으로 해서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하고 방 사이즈는 좀 비슷했고, 어, 창 쪽 뒤쪽으로 또 뭐가 하나 있는 것 같지요? 네, 옆에 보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문 도어가 있었어요. 딱 열고 들어가 보니까 여기는 이 층 보일러실, 그리고 환기창 잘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또 큰 다용도실 겸 수납공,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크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뭐 거의 방 세 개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 층에 방 두 개, 팬트리 공간 하나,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 크기도 일 층과 보다 더 작지 않았습니다. 환기창 잘 만들어져 있고요. 거실 앞쪽으로 해서 큰 샤시 창이 있었고 옆으로 또 베란다 나가는 별도의 문이 또 있더라고요. 나가서 보니까 겨울이라 조금 스산하긴 했지만, 어, 공기 좋은 음, 임야를 딱 끼고 있고 베란다 이 층 베란다에서도, 어, 한적한 마을 풍경을 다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매물 현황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에이치 육 공이공오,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 북동에 위치해 있고요. 네, 용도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상 이 층 단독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별도로 있고요. 대지 사백오십이 제곱미터로 백삼십육 점 칠 평, 건축 연면적 구십구 점 이삼 제곱미터로 삼십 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일이고요. 입주 가능일은 계약 후 협의 가능하십니다. 이 매물의 특이사항은 대붕도, 대부도 초입, 구봉도 삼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출퇴근하시기 용이하실 거고요. 뒤로는 얕은 이마를 끼고 있고 공기 좋고 한적한 마을에 입지해 있습니다. 이 단 마당으로 길고 넓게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내부 구조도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무엇보다도 출퇴근이 용이한 대부도 초입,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요. 사억대, 매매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